Check.
안녕하세요. 에이원오토서비스입니다. 오늘 비가 옵니다. 아, 겨울비까지 오다 보니까 날이 많이 추워요. 아, 모두들 감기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은요, 그랜저 지엔 세븐 때문에 영상을 들었습니다. 어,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이신데요. 어, 저한테 총 세 번, 세 번째 방문입니다. 앞전에 두 번 다, 어, 상대편의 실수로 대물건으로 이렇게 입고가 됐는데, 오늘은 송년회, 연말에 송년회 하다가 대리운전을 불렀더만은 우회전 합류하다가 정차 중인 차가, 어, 우리 차 지나갈 때 출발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보조석, front door, rear door, rear fender, rear 범퍼가 쭉 손상이에요. 보통 보면은 정차 후 출발, 뭐 출발하는 차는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. 이게 또 대리운전이 운전을 하다 보니까 대리운전 기사님이 몸이 좀 아프니 많이 때문에 조금 얘기가 있었는데, 그래도 다행히 조건부 백 퍼센트 상대편에서 병원 안 가는 대신에 차만 수리 백 퍼센트 해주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. 어, 잘 받으셨어요. 그래도 합리적으로. 우리 차 front door는 판금도색 하면 됩니다. Rear door는 못 살려요. 너무 많이 먹어 있어요. 이렇게 보면은 엉망이죠. 그리고 rear fender, rear 범퍼는 도색하면 될 것 같고요. 뭐 한 그 정도입니다. 수리 찬찬히 한번 해볼게요. 그랜저 대리운전 사고 차량 수리 완료했습니다. 우리 차 front door부터 손상이 있어요. Front door, rear door, rear fender, rear 범퍼, 휠 쪽에 손상이 있었는데요. 어, front door 판금도색, rear door가 너무 손상이 커서 교체를 했습니다. 그 rear fender는 판금 도색했고, 범퍼 도색했고, 휠 교체하고 alignment 보고 마무리했습니다. 차주님이 제일 우려하시던 부분들이 누구나 봐도 뒷문짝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디펜더만이라도 좀 판금해 주세요, 살려주세요 이랬는데 요즘에 좀 힘든 부분들이 많아요. 현대 차량들이 각이 한 개, 마이너스각, 마이너스 각도, 마이너스 각, 플러스 각 이렇게 두 개 있어요. 플러스 각, 마이너스 각, 플러스 각, 요런 부분들이 참 예쁘게 잘 살, 살아지는지 안 살아지는지 때문에 걱정하셨는데 다행히도 너무 잘 나왔어요. 도색도 잘 되었고 교체도 잘 했습니다. 차주님 깨끗하게 되었죠? 그래서 유리막 보수 코팅까지 마무리 깨끗하게 했어요. 차주님 걱정 많이 하셨는데 잘 나왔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. 아유, 깨끗합니다.